창세기 십팔 장 퀴즈. 객관식 문제. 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곳은 어디였나요? 브엘세바, 마므레, 베델, 하란. 정답 이 번 마므레. 이. 아브라함이 세 사람을 대접할 때 제공한 음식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엉긴 젖, 송아지 고기, 무화과, 떡. 정답 삼 번 무화과. 삼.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장막 문에서 들은 말은 무엇이었나요? 곧 이집트로 가라. 내년 이맘때에 아들이 있으리라. 롯을 찾아가라. 너는 복이 있으리라. 정답 이 번 내년 이맘때에 아들이 있으리라. 사. 하나님께서 소돔을 멸하시기 전에 하신 행동은 무엇인가요? 아브라함을 외면하심, 하늘에서 불을 내리심, 아브라함에게 계획을 알리심, 천사들을 곧바로 보내심. 정답 삼 번 아브라함에게 계획을 알리심. 오. 아브라함이 소돔을 멸하시겠다는 하나님께 마지막으로 간청한 의인의 수는 몇 명인가요? 다섯 명, 열 명, 스물 명, 마흔 명. 정답 이 번 열 명. 오엑스 문제. 육. 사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기뻐하며 감사의 찬송을 드렸다. 오엑스. 정답 X. 사라는 웃었고 믿지 못하며 부인하였다. 칠. 아브라함은 소돔의 운명에 개입하지 않았고 침묵으로 일관하였다. 오엑스. 정답 X. 아브라함은 소돔을 위해 하나님께 간청하며 중재하였다. 주관식 문제. 팔. 아브라함에게 나타난 세 사람 중 두 사람은 어디로 향했나요? 정답 소돔. 구. 사라는 왜 웃었고 하나님은 무엇이라 말씀하셨나요? 정답 아들을 낳을 것을 믿지 못해 웃었고 하나님은 어찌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라고 하셨다. 십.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려 하신 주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정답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워서.